김말이, hi hi.
오늘은 이것을 깨볼 거야. 오늘도 재밌게 봐. 아, 참 이건 붕어빵 스테이지야. 내가 옛날에 조금 했어. 사실 내가 사소한 이벤트를 준비했어. 바로 댓글을 적으면 크루 모집 될 확률이 높아. 이름은 말미잘이야. 내 영상은 안 보니 꼭 미나티비에서 해도 돼. 모집은 날짜는 삼월까지야. 자세한 건 커뮤니티에 올려둘게. 여러분 밥 드셔서요? 전 아직 안 먹었지요. 그냥 이 영상들은 날먹 같지만 세 시간 걸림. 지금 먹스나 보면서 하는 중. 제가 원래는요, 짜장면을 싫어했는데 요즘은 맛있네요.
김말이. 김말이의 충격적인 사실. 김말이는 탕후를 싫어한다.